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뇌신의 사냥용 스킬 간단하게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뇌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떤 스킬이 어떤 옵션이 올라가는지 이 정도는 알고 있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제가 틀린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대한 검색하고 검색하고 확인하고 확인해서 정리를 하긴 했는데 제가 좀 덤벙대는 그게 있지 않습니까? 혹시 틀린 부분이 있다면 부탁드릴게요. 스킬 사냥용만 좀 보겠습니다. 제가 피브이피는 아무래도 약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말해서 설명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첫 번째 스킬 체인 라이트닝 보겠습니다. 일반이 있고 영웅이 있습니다. 일반 같은 경우는 퀘스트나 아데나로 획득할 수 있고, 영웅 같은 경우는 스킬 카드 뽑기 팩, 스킬 합성, 그리고 몬스터, 거래소 구매 이런 경로가 있습니다. on off가 가능한데요. on으로 하면은 광역입니다. 보시면 번개 스파크가 막 이런 식으로 막 튀어나가거든요. 지금 이것이 지금 체인 라이트닝 효과인데, 이거를 만약에 off로 하면은 한 마리한테만 나갑니다. 한 마리한테만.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논란이 좀 많죠. 저 같은 경우도 사람 없는 곳에서만 이렇게 on으로 해놓고 평소에 완전 잠수할 때는 off로 해놓습니다. 아무래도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전기 스파크가 이렇게 튀어나간다고 했는데 이게 가더와 방패 등급에 따라서 튀어나가는 개체수가 다릅니다. 일반 같은 경우는 최대 두 마리까지밖에 전이가 안 돼요. 고급 같은 경우는 최대 세 마리, 희귀 같은 경우는 최대 네 마리, 영웅 등급 다섯 마리입니다. 전설은 여섯 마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녹색 체력의 가더가 좀 가성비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방패 같은 경우는 무관의 방패 정도는 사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체라 미스틱인데요. 이 체라 미스틱은 말 그대로 강화시켜주는 스킬입니다. 업그레이드. 발동 확률 그리고 데미지가 올라가고, 그리고 이거를 배우면 이 썬더 볼트에도 적용됩니다. 일반만 배우면은 장풍 쐈을 때 전기 스파크가 안 날아가요. 그런데 체라 미스틱을 배우면은 장풍 쐈을 때도 확률적으로 스파크가 튀긴다는 거. 썬더 볼트 이야기 나온 김에 보겠습니다. 일반 등급이고요. 아데나로 배울 수 있고 말 그대로 장풍이죠. 사거리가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 꽤 쓸만합니다. 아무래도 몹을 선점하는 것에 있어서는 이 썬더볼트가 있고 없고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표식 발동됩니다. 표식 발동. 그리고 여기 상세 내용에 가더와 방패 등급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진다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아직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것은 썬더 아머입니다. 뇌신의 카베 스킬인데요. 일반, 영웅, 전설 세 가지 등급이 있습니다. 일반 등급 썬더 아머는 회피했을 때 확률로 번개 데미지입니다. 그리고 물리피해 내성 증가, 이동속도 감소 효과 상세. 그리고 썬더 아머 미스틱 영웅 등급인데요. 영웅 등급부터 회피율 증가가 붙습니다. 일반 등급은 회피율 증가가 없어요. 영웅부터 있습니다.
그리고 영웅부터 번개 표식이 부여됩니다. 그리고 썬더 아머 아케인인데요. 회피율이 또 올라가고 번개 데미지가 또 올라갑니다. 표식 발동 확률 또 증가되고요. 그리고 공포내성, 스턴내성, 홀드내성 플러스 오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썬더 마크입니다. 일반 영웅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썬더 마크는 뇌신으로 공격했을 때 확률적으로 번개 표식이 부여되는 효과입니다. 번개 표식은요, 중첩이 있고 누적이 있습니다. 중첩의 의미는 한 개의 대상에 일, 이, 삼 최대 삼 단계까지 쌓는 것을 말합니다. 삼 단계까지 중첩이 되면 감전 효과까지 발동이 되거든요. 감전 효과는 일종의 스턴이죠. 그리고 누적은 오버차지와 관련이 있는데요. 표식을 오 회 누적시키면 오버차지가 발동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한 마리의 몬스터가 아닌 주위 전 몬스터가 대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몹 다섯 마리한테 번개 표식 하나씩 들어가면 오버차지가 발동되는 거죠. 썬더마크 미스틱은 표식 발동률이 올라가고 또 감전 효과가 터졌을 때 지속시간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썬더마크 미스틱이 좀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일단 굉장히 비싸. 명예코인 백팔십만 개로 팔고 있고 이거를 배우면 번개 표식 발동 확률이 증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냥할 때도 오버차지가 더 잘 터져서 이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것까진 안 배워도 된다, 싸움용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오버차지 이야기 나온 김에 오버차지 보겠습니다. 오버차지는 영웅이 있고 전설이 있습니다. 번개 표식 다섯 번 누적 시 과부하가 발동됩니다. 영웅이랑 전설이 좀 차이가 있는데요. 영웅의 과부하의 경우는 피회복 삼백, 한 번에 삼백이 아니고 일 초당 육십씩 다섯 번 찹니다. 그리고 공속, 이속, 치명타가 십 퍼센트씩 늘어나요. 지속시간 오 초 동안. 그리고 전설 과부하 같은 경우는 피회복이 팔백입니다. 팔백. 일 초에 백육십씩 다섯 번이에요. 그리고 공속이랑 치명타 증가가 이십 퍼센트고요. 이동속도는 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전설 과부하가 터지면 스턴이 초기화돼요. 스턴 쿨 타임 초기화되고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이 번개 떨어지는 거 한 방 추가로 발동됩니다. 과부하가 터지려면 번개 표식이 잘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번개 표식과 관련된 스킬들 무엇이 있는지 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가장 먼저 썬더볼트. 이 썬더볼트가 표식이 진짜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썬더 마크죠. 그리고 썬더 마크 미스틱이 있고, 그 다음은 썬더 아머인데요. 일반은 아까 말씀드렸죠? 번개 표식이 없다고. 영웅부터 있습니다. 썬더 아머 미스틱, 그리고 썬더 아머 아케인, 이렇게.
그래서 누군가는 오버차지 엄청 좋고 잘 터진다 하는 반면에 어떤 분은 그냥 그렇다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마 이 번개 표식 관련된 스킬들의 차이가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은 썬더 가드인데요. 썬더 가드는 일반 스킬이고 아데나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레벨에 따라서 방어와 피브이 일 리덕이 증가하는데 몹리덕은 전 레벨 공통으로 오씩 증가하는 걸로 보입니다. 방어 같은 경우는 레벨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구십 레벨 방어 구에 몹리덕 플러스 오, 팔십오 레벨 방어 팔에 몹리덕 오, 칠십 레벨 방어 오에 몹리덕 오, 오십오 레벨 방어 오에 몹리덕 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최하가 방어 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스킬 강화가 또 가능해요. 일 렙당 방어 일씩 오릅니다. 저는 지금 이 렙까지 했는데 이걸로 방어 이가 더 올라갔다는 거. 그래서 방어 이까지는 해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은 라이트닝 어택입니다. 이 라이트닝 어택, 일반이 있고 영웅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도 명코로 배워야 돼요. 사만 개로 혈맹상점에서 배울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라이트닝 어택은 레벨에 따라서 근거리 명중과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칠십오 레벨 기준으로 근댐 육에 근명 삼 올라가요. 팔십칠 레벨 기준으로 근댐 칠에 근명 삼입니다. 구십 레벨 기준으로 근댐 팔에 근명 오입니다. 제가 세세한 부분까지는 알아내지 못했지만 최대한 이렇게 긁어왔거든요. 이 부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닝 어택 미스틱은 약간 피브이피 쪽 스킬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사냥에도 영향을 주긴 줍니다. 일단 이거를 배우면 명중이 추가로 상승하거든요. 팔십칠 레벨 기준으로 플러스 삼이 추가로 상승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효과가 메인인데 그것들은 이제 약간 피브이피 쪽, 그쪽이에요. 내용 보시면 정해진 확률로 근거리 카운터 스킬 무시, 그러니까 카베 무시한다는 거죠. 광전사의 락이라거나. 그리고 레벨에 따라서 근거리 회피 무시 효과 있습니다. 팔십칠 레벨 기준으로 근회 무시 플러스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반은 무조건 배워야 되고 영웅 같은 경우는 배우면 좋지만 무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그네틱 핸드라 그래서 먼 거리에 있는 아이템을 이렇게 획득한다, 그런 내용인데 드랍되는 곳이 나오긴 나왔어요. 이게 던전에 크로울링 크로우가 드랍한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어, 개소리로 추정되고요. 아마 더럽게 안 나오겠죠. 그리고 플라즈마 부스트, 일반 등급 스킬인데요. 혈맹상점에서 명코 팔만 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용기 효과인데 용기보다 이속과 공속이 오 퍼센트 더 빠릅니다. 그래서 당장 급하게 배울 것은 아닌데 명코에 여유가 있다면 일단 배우는 게 좋겠죠. 공속이랑 이속이 일단 용기보다 오 퍼센트 빠르고 용기를 더 이상 먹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무게 관리에서도 어느 정도 도움을 주고요. 그 다음 스킬은 포텐셜인데요. 포텐셜 아데나로 습득하고요. 번개 속성 무기를 강화합니다. 뇌신검이나 커츠검이죠. 원래 뇌신검이나 커츠검에서 이렇게 번개가 좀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포텐셜을 사용함으로써 그 번개가 광역으로 바뀌면서 좀 멋있게 떨어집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뭔가 진짜 천둥 치듯이 거의 뭐 허리케인이야 그냥. 스킬이 너무 멋있어요. 진짜 또 빵빵 터지고. 그래서 그런지 뇌신검이 굉장히 유행 중이죠. 그 옆에 있는 Static Field, 아데나로 습득할 수 있고요. 뇌신의 범위 스킬입니다. 보시다시피 주위에 빵, 광역 스킬이 세 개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 Static Field 같은 경우는 엠피와 번개석 소모가 진짜 엄청납니다. 번개석 세 개 소모인데 개당 사십 원이잖아요. 한 방 쏠 때마다 백이십 아데나. 그리고 생각보다 쿨 타임이 빨리 돌아오더라고. 그리고 Static Field 스킬 강화가 가능합니다. 일 렙당 데미지 오 퍼센트씩 상승합니다. 그 옆에는 Thunder Vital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일반 등급이고 명코가 십육만 개짜리입니다. 혈맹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데 이제 명코 여유가 없다면 가장 마지막에 구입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레벨에 따라 만피와 무게 보너스가 추가되는데 팔십칠 레벨 기준으로는 피 칠백에 무게 삼백입니다. 그 다음은 라이트닝 블로우인데요. 이것도 좀 최대한 빨리 배우는 게 좋습니다. 혈맹상점에서 명예코인으로 구입할 수 있는데 확률 데미지 세 배입니다. 여기 때리다 보면 세 배라고 뜨잖아요. 이 라이트닝 블로우 스킬이라는 거. 그리고 그 옆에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이 라이트닝 스트라이크는 일반이 있고 영웅이 있습니다. 일반은 명예코인 팔만 개로 획득할 수 있고요. 뭐 때리다 보면 번개 굵게 한 방 떨어집니다. 영웅 같은 경우 낙뢰 데미지가 증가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발동 확률도 달라요. 두 배 차이 납니다. 일반 같은 경우는 발동 확률이 사 퍼센트고 영웅 같은 경우는 발동 확률이 팔 퍼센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팔 퍼센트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 스킬은 Weapon Mastery입니다. 이 Weapon Mastery 일반 스킬이고 명코 사만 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창과 한손검의 버프인데요. 창 같은 경우는 공속 십 퍼센트에 데미지 플러스 칠입니다. 한손검은 데미지 플러스 오고요. 그리고 Weapon Mastery는 스킬 강화가 가능합니다. 레벨 일당 무기 데미지 플러스 일씩 올라가요. 그런데 이것들 스탯창에는 표시가 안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닝 크리티컬입니다. 일반 등급이고요. 아데나 삼천삼백만으로 구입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좀 비싸잖아요. 스킬 뽑기 팩으로 이렇게 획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기 등급에 따라서 근거리 치명타가 증가하는데요. 고급이나 희귀 등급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영웅 등급은 십오 퍼센트. 그리고 썬더 프로텍션입니다. 썬더 프로텍션은 영웅 등급이 있고 전설 등급이 있는데요. 영웅 등급 같은 경우는 혈맹상점에서 명코 칠십만 개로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 뽑기 팩에서도 나온다고 하는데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데미지 reduction 증가, 피브이피 reduction 증가, 원거리 데미지 감소 증가입니다. 그런데 레벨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팔십오 레벨 기준으론 리덕 오, 피브이피 리덕 사, 원뎀 감소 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 스킬 강화가 가능한데요. 레벨당 피브이피 리덕이 일씩 올라갑니다. 전설 등급이고 캅의 데미지 감소 효과 추가되고요. 그리고 레벨에 따라서 근거리 데미지 감소가 또 추가됩니다. 영웅 등급은 원거리 데미지 감소만인데 전설은 근거리 데미지 감소도 추가된다는 거.
뭐 팔십구 레벨 기준으로 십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시 Prisma Shield가 발동되는데요. 이 shield량이 정말 어마무지합니다. 피통의 거의 오십 퍼센트가 shield량으로 발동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shield의 지속시간은 삼 초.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키리 스킬 보겠습니다. 전설 등급이고요. 뇌신이 혈맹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한 개의 전설 스킬입니다. 명예코인 이백만 개고요. 창의 사정거리 증가합니다. 세 칸이 되고, 그리고 스킬의 사정거리까지 좀 늘어나는데, 사정거리가 늘어나는 스킬은 Thunder Stun, 체라, 라스 이것들의 스킬까지 이렇게 사거리가 늘어난다는 것. 그리고 stun 적중 플러스 오 퍼센트 붙고 데미지 감소 무시 십 퍼센트 옵션까지 있습니다. 해서 여기까지 좀 간단히 살펴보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Thunder Protection을 아직 안 배웠어요. 지금 배우려고 열심히 명코를 모으고 있기는 한데요. 진짜 오십만 개 남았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거를 찍을까 아니면 그냥 Thunder Protection을 찍을까 고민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평소에 쉽게 배울 수 있는 스킬이 아니니까 일단 찍고 명코 칠십만 개 모아서 이거 배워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지금 몹시 후회 중이라는 거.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 조금 심플하게 가겠습니다. 스킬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거 스킬 카드 뽑기 팩 두 개만 해보겠습니다. 지금 Thunder Protection으로 엄청 징징거리지 않았습니까? 혹시 압니까? 여기서 나올지? 빠르게 갑니다. 그런 일 없고요. 아, 영웅 스킬 하나 먹고 싶다. 어, 이거를 합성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저는 일단 좀 스킬 강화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Thunder Guard 레벨 삼 도전할게요. 십육 점 칠 퍼센트 바로 간다. I can do it! 제발! 아, 한 번 더. 아, 씨. 이번에 뭐라고 외칠라 그랬는데 타이밍을 놓쳤어. Last. 제발! 그렇지! 오, 이거는 좀 크다. 이거는 진짜 방어가 일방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추가로 이 부분까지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뇌신의 혈맹상점 스킬 총 여섯 개인데요. 전부 합치면 오십육만 개입니다. Lightning Attack, Weapon Mastery, Plasma Boost, Lightning Strike, Lightning Blow, Thunder Vital 이렇게인데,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이거를 한 번에 다 배우기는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우선순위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Lightning Attack이랑 Weapon Mastery 먼저 배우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으로 Lightning Strike나 Lightning Blow 둘 중에 하나를 먼저 배우는 게 맞아요.
그런데 명코가 팔만 개고 십육만 개잖아요. 그래서 팔만 개 있으면 스트라이크 먼저 배우고 십육만 개가 있다면 Lightning Blow 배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Plasma Boost 배우고 마지막으로 Thunder Vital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것은 뭐 저의 개인적인 그거라서 참고 정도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혈맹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영웅 스킬 세 개가 있습니다. Thunder Protection 명코 칠십만 개죠. Thunder Armor Mystic 명코 칠십만 개입니다. 플래스 명코 백만 개입니다. 그리고 스킬 강화 부분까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Weapon Mastery 레벨당 창이랑 한손검 데미지 플러스 일씩, Thunder Vital 레벨당 피 오십 무게 삼십오, 오십, 백입니다. Thunder Guard 레벨당 방어 일씩, Static Field 레벨당 스킬 데미지 오 퍼센트씩, Wrath Mystic 레벨당 스킬 발동 확률 일 퍼센트씩 상승, 체라 Mystic 레벨당 스킬 데미지 오 퍼센트씩 상승, 라어 Mystic 레벨당 금명 상승, 삼오칠 순서입니다. Thunder Protection 레벨당 피브이피 리덕 일씩 상승, Plasma Dive 전설 스킬이죠. 레벨당 에이치피 회복량 플러스 이십 퍼센트입니다. Stun Mystic 레벨당 스킬 적중 확률 상승하고요. 레벨당 스킬 내성 무시 이 퍼센트씩 상승합니다. 그리고 Thunder Armor Arcane 레벨당 근거리 원거리 마법 회피 확률 플러스 일 퍼센트씩, 그리고 번개 표식 부여 확률 플러스 일 퍼센트씩입니다. 스킬 뽑기 팩으로 얻을 수 있는 영웅 스킬도 좀 살펴볼게요. Thunder Protection, Lightning Strike Mystic, Lightning Attack Mystic, Chain Lightning Mystic, Overcharge입니다. 일반 스킬에서 명코 스킬은 나오지 않습니다. 이 부분까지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해보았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